안녕하세요. 지식과 삶의 깊이를 더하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아주 먼 나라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고민이 담긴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아메리칸 드림을 위해 수십 년의 세월을 타국에서 보낸 후 마침내 고국으로의 귀환을 꿈꾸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 혹은 우리 세대의 많은 이들이 더 나은 삶을 꿈꾸며 낯선 땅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곳에서 흘린 땀과 눈물로 가족을 부양하고 자녀를 키워냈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이 흘러 문득 그리운 고향 땅이 눈앞에 아른거릴 때 마음속에는 커다란 두려움이 함께 자라납니다. 내가 이곳에서 이룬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돌아가면 내 노후는 어떻게 되는 걸까? 평생을 바쳐 일하며 낸 세금, 그 결실인 연금마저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특히 미국 시민권을 취득한 분들이라면 그 고민은 더욱 깊어집니다. 시민권을 포기한다는 것은 지난 세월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기 전에 잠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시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격려 하나하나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래 살아놓고 결국 포기한다고 미국에서 삼십 년을 살았던 제가 귀국을 결심하고 시민권까지 내려놓겠다고 했을 때 가장 친한 친구가 던진 말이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안타까움과 걱정이 뒤섞여 있었죠. 저 또한 두려웠습니다. 시민권을 포기하는 순간 제가 미국에서 성실하게 일했던 시간의 기록과 함께 노후를 지탱해줄 연금까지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리는 것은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저는 지금 여기 대한민국 서울에서 매달 미국 사회보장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제 손에 더 이상 푸른색 미국 여권은 없지만 제가 그 땅에서 흘렸던 땀의 기록은 그 어디에도 사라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의 길을 걸어온 수많은 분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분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시민권 포기와 연금 수급에 대한 뿌리 깊은 오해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올해 예순일곱이 되신 최인숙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그녀는 뉴욕에서 이십이 년간 가정부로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생활비를 벌기 위한 방편이었지만 어느새 미국에서의 삶이 익숙해졌고 세 자녀 모두 훌륭하게 키워내 미국 시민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의 빈자리, 그리고 결혼 후 다른 주로 떠나버린 큰딸의 부재는 그녀의 마음에 점점 더 큰 외로움의 그늘을 드리웠습니다. 닳아버린 무릎 관절은 집안일마저 버겁게 만들었죠. 결국 그녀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은 물론 주변 모두가 놀랐습니다. 어머니, 시민권까지 포기하시면 그동안 받으시던 연금은 어떡해요? 하지만 최인숙 씨는 이미 십 년 넘게 미국에서 사회보장세를 꾸준히 납부해왔고 사회보장국을 통해 본인이 연금 수급 자격을 갖추었다는 사실을 확인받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과감히 시민권을 포기하고 한국 국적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매달 꼬박꼬박 미국에서 보내오는 연금으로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포기한 건 시민권이라는 종이 한 장이지 내가 정직하게 일해온 시간은 아니잖아요. 두 번째 이야기는 일흔두 살의 안영철 씨의 경우입니다. 그는 로스앤젤레스의 한 식당에서 주방장으로 일하다 삼 년 전 귀국했습니다. 그는 이미 미국에서 연금을 받기 시작한 상태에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국 시민권을 유지한 채 한국에 거주하니 행정적으로 너무나 복잡한 일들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해마다 미국 국세청에 소득을 신고해야 했고 해외금융계좌 신고법이라는 복잡한 규정 때문에 한국에 있는 은행 계좌 내역까지 보고해야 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은행에서도 그를 미국 납세자로 분류하며 까다로운 절차를 요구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제 여생은 한국에서 살 건데 매년 미국 세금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게 참 피곤했어요. 깊은 고심 끝에 그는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시민권 포기 이후에도 연금은 매달 정확히 입금되었고 그를 올가매던 복잡한 보고 의무에서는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 시민권은 없어져도 내가 그 나라에 남긴 시간의 흔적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그는 현재 전남 광주에서 지내며 평화로운 노년을 즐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다른 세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미국에서 태어나 자란 일. 오 세 김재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삼십 대에 한국으로 건너와 서울의 한 외국계 기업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는 미국 시민권자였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이 길어질수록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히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공무원 시험에 응시할 수도 없었고 일부 공공기관이나 기업 채용에서는 시민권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미국 시민권을 유지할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 삶의 무게중심은 완전히 한국으로 옮겨왔으니까요. 결국 그는 한국 국적을 선택하고 미국 시민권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미국에서 십 년 가까이 합법적으로 일하며 납부했던 사회보장세 기록 덕분에 그 역시 미래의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온전히 확보했다는 사실을 확인받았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보낸 시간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이 됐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에는 아주 중요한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 시민권과 연금 수급 자격은 별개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민권이 있어야만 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오해합니다. 하지만 미국 사회보장연금 제도의 핵심은 국적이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했는가 하는 기록에 있습니다. 당신의 노동 이력과 납세 기록이야말로 당신의 권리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조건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바로 사십 크레딧 제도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를 사십 quarters라고 부릅니다. 아주 쉽게 설명하자면 미국에서 사회보장세를 납부하며 일한 기간이 약 십 년 이상이 되면 이 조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일 년에 최대 사 크레딧까지 쌓을 수 있으며 이십 년의 기간이 반드시 연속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이 사십 크레딧, 즉 십 년의 납세 기록만 있다면 당신이 미국 시민권자이든 영주권자이든 혹은 둘 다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온 한국 국적자이든 상관없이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본 자격이 유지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에겐 아주 든든한 안전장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한미사회보장협정입니다. 이천일 년에 체결된 이 협정은 양국을 오가며 일한 사람들의 연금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칠 년, 한국에서 오 년을 일했다면 각각의 나라에서는 연금 수급을 위한 최소 기간을 채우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협정 덕분에 양국의 가입 기간을 합산하여 총 십이 년으로 인정받아 양국 모두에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국적을 떠나 개인의 노동 기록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것이 이 협정의 핵심 정신입니다. 물론 귀국을 결정하고 시민권을 포기하기 전에는 몇 가지 신중하게 검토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연금 수령액은 개인의 소득 수준과 일한 기간, 그리고 언제부터 연금을 신청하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둘째, 한국에서 미국 연금을 받을 경우 미국 세법에 따라 일정 부분 원천징수될 수 있으므로 실제 수령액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셋째, 시민권을 포기하기 전에는 반드시 미국 내의 모든 세무관계를 깨끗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출국세라는 것이 부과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의료보험 제도인 메디케어는 미국 내 거주자에게만 적용되므로 귀국 후에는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결론은 이것입니다. 고국으로의 귀환을 고민하며 시민권을 포기하면 모든 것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 아닙니다. 미국 시민권은 당신이 선택에 따라 내려놓을 수 있는 하나의 신분이지만 당신이 타국에서 정직하게 흘린 땀과 시간의 기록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당신의 소중한 자산이자 권리입니다. 연금은 국적이 주는 시혜적인 혜택이 아니라 당신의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입니다. 그 기록이 살아있는 한 연금은 온전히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이 미국에서 보낸 그 치열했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지금 낯선 땅에서 고국을 그리워하며 망설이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시민권이라는 이름표 없이도 당신의 권리는 지켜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정보를 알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귀국은 후회가 아닌 더욱 단단하고 희망찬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가 당신의 미래를 설계하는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